네, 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야만용사 PVP 세팅과 PVE 세팅, 그냥 제가 추천드리는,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할 때 굉장히 손에 잘 맞고 좋았던 세팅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PVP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스킬은 맹렬한 돌진. 자, 그래서 세팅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맹렬한 돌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조의 망치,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불사의 격노를 사용을 해줍니다. 불사의 격노를 사용을 해서 이제 최대한 안 죽는 걸 목표로, 이거 불사 상태가 돼서 이제 피해가 회복돼요. 피가 차고요. 그리고 죽지 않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PVP에서 불사의 격노를 사용하고 빠져나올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소용돌이. 전 요 세팅으로도 이제 게임을 많이 했어요. 네, PVP를 많이 했는데, 이제 각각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기본적으로 이제 맹렬한 돌진을 사용을 하면서 들어가는 게 기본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맹렬한 돌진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바지에 내지르는 분노라는 이 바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바지의 경우 맹렬한 돌진이 돌진을 한 후에 이제 airborne을 하게 됩니다. 즉 어떤 자리에 이렇게 해서 뛰게 되면 airborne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이 상태로 이제 여러 가지 연계기를 넣을 수가 있는 건데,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목록을 봐가면서 어차피 투구는 얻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스킵을 하고요. 어깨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방금 말했는 상태에서 그 바지에 내지르는 분노가 없다면 이제 맹렬한 돌진을 사용할 수 없는 거죠. 그렇다면은 도약 공격을 대신 사용하고 충격과 혼돈을 사용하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바지에 내지르는 분노가 있다. 그러면 굳이 도약 공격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내지르는 분노가 있으면 돌진 횟수가 두 번이 차징이 돼서 들어가서 활개치고 무적을 사용한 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휘젓고 전열 붕괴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돌진기로는 도약 공격보다는 맹렬한 돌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지르는 분노가 있으면 좋고요. 없으면 이제 도약 공격을 사용하면서 이 충격과 혼돈을 사용하면 스턴까지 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제 내지르는 분노가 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다마의 회오리 바람을 추천합니다. 피해가 많이 증가해요. 근데 사실 소름둥지도 굉장히 좋다고 봤거든요. 보호막을 얻는다라고 했는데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보호막이 안 차요. 보호막이 안 생겨.
보호막이 아예 안 생겨서 이게 맞나? 왜 안 생기지? 버그인가? 하고서 일단 봉인해두고 있는 어깨입니다. 이건 혹시나 알고 계신 분이 계시면 꼭, 꼭 리플로 부탁 좀 드릴게요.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다마의 회오리 바람을 사용해서 피해를 증가시키는데, 이제 만약에 바지에 내지르는 분노가 없다면 이제 맹렬한 돌진 대신에 이제 도약 공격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갑옷을 좀 볼게요. 자, 저는 기본적으로 PVP에서는 다빈의 유산을 기본적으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 선조의 망치로 CC기를 걸게 되거든요. 그거를 충전 횟수를 한 번 더 해서 두 번을 사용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 가져갑니다. 이게 원거리 스킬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자, 근데 만에 하나 이제 다빈의 유산이 없다. 그러면은 추적자의 경로를 사용해서 돌진으로 찍은 다음에 이제 발구르기를 사용하거나 이제 그렇게 해서 스턴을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이제 계속해서 스턴을 이용해서 추가 딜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는데요. 일단 CC기를 사용할 수 있는 다빈의 유산을 사용해서 선조의 망치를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는 일단 1순위는 무조건 내지르는 분노예요. 제가 지금 입고 있어서 추출이 안 된 상태가 여기 없는데, 이제 에어본에다가 횟수까지 증가하는 굉장히 좋은 돌진기로 바꿔주기 때문에 내지르는 분노를 사용하는데, 이제 만약에 내지르는 분노가 없다. 그럼 도약 공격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카르의 저항이라는 요 바지도 굉장히 좋다고 봐요. 예, 돌진기로 이걸 사용을 하게 되면 보호막이 있어서 들어가서 보호막을 걸고 이제 피가 충분히 단 다음에 무적을 사용하고 빠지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주무기를 좀 보겠습니다. 주무기는 기본으로 집념의 폭풍, 요게 범위가 증가해서 좋아요. PVP면 이동 속도가 느려지면 안 되지. 이동은 어차피 맹렬한 돌진으로 할 거예요. 범위 증가로 한 명이라도 더 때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없다. 그러면 뭐 북풍을 이용해서 오한으로 디버프를 걸거나, 혹은 맹돌 대신에, 즉 맹렬한 돌진 대신에 도약 공격을 사용할 거면 그 세레나의 무쇠라고 요것도 괜찮습니다. 기절 시키면서 이제 1470의 피해까지 도트 데미지로 들어가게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 보조 무기를 볼게요.
그래서 이 보조무기는 이제 기억되는 자가 기본으로 보통 사용이 됩니다. 이거는 선조의 영혼을 소환한다고 했는데 선망, 즉 선조의 망치가 기본적으로 CC기로 바뀌게 해주고 소환수까지 뽑아서 굉장히 좋은 스킬로 변하게 해줍니다. 이거는 PVE에서도 굉장히 좋아서 그 10레벨 달성하면 주는 거 있잖아요. 배틀 패스. 저는 기억되는 자를 받았어요. 나머지도 뭐 쓸만한 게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이게 PVP든 PVE든 굉장히 쓸모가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기억되는 자를 저는 꽤 오래 사용을 했어요. 근데 지금 PVE에서는 이제 잘 사용을 안 하는 경향이 생겼는데 정복자 레벨 10레벨 넘어가면서까지도 이걸 계속 썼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PVE 세팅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사냥시 세팅. 자, 사냥시 세팅은요, 제 스킬을 기본적으로 이 불사의 경로는 사용하지 않겠죠. 요건 사용하지 않고 맹렬한 돌진, 그 바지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내지르는 분노라는 바지가 있어서 그런 거고, 자, 요 불사의 경로 대신에 이제 가르기를 저는 집어넣고 쓰고 있습니다. 가르기. 자, 가르기의 가장 효과가 좋은 키 아이템은 저는 이제 보조무기에 제가 끼고 있는 거 그냥 보여드릴까요? 이 아기의 주먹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 아기의 주먹은 가르기로 처치한 적이 폭발하여 주위 모든 적에게 671의 피해를 줍니다라고 나왔죠. 소용돌이, 즉 휘린드를 돌아서 피를 많이 깎아온 다음에 이걸로 한번 쓱 그으면 와, 터지는데 쾌감이 장난 아니에요. 마치 시체 폭발 같은 느낌? 파르륵 하고서 사라집니다. 예, 그래서 마무리 스킬로 이걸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어떤 식으로 세팅이 되느냐 한번 볼게요. 어깨는 아까와 동일합니다. 그냥 이다마의 회오리 바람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듯이 소요름둥지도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아, 이거는 솔직히 잘 효과가 없으니까 안 나타나요, 보호막이. 그러니까 추천을 잘 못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소용돌이를 사용한다면, 즉 휘린을 사용한다면 이다마의 회오리 바람이 메인인 것 같고요. 그 다음 갑옷은 맨 아래쪽에 보면 휘몰아치기라고 있어요. 소용돌이, 즉 휘린드를 사용하면 쭉 모입니다. 이렇게 쭉 모였을 때 이제 피를 충분히 뺀 후에 가르기를 한번 팡 쓰면, 자, 진짜 말해 뭐합니까? 터지는 쾌감.
야, 그거는 정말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휘몰아치기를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선조의 망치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게 없다면 다빈의 유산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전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게 없어서. 그리고 뭐 이것까지 만에 하나 없다 그러면은 뭐 추적자의 용으로 맹렬한 돌진 사용하고 피해 증가를 뽑아오는 것도 괜찮겠죠. 자, 그리고 바지는 역시나 이제 내지르는 분노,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데 이게 만약에 없다면 사용하는 돌진기에 따라서, 네, 이제 이동기에 따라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무기는 집념의 폭풍, 이것도 많이 씁니다. 계속 똑같이. 근데 이게 만약에 없다면 그 스봇으로 가르기로 터트리는 걸 더 극대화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위에서 휘린드로 주위에 있는 애들을 모아 그 피를 깎아놨잖아요. 그러면은 가르기를 원형으로 주위에다가 휙휙 하고 두 번 휘두르거든요. 그러면은 바바바방 하고 터지는 쾌감이 배가 될 수 있겠죠. 이거는 <clears throat> 본인 선택에 달렸다고 봅니다. 그 다음 보조무기는 이제 기억되는 자가 있으면 이걸 사용해도 되는데 가르기로 터트리는 걸 극대화시키려면 아기의 주먹입니다. 이거는 정말 터지는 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서 지금 제 화면에 들어가 있는 모습대로 세팅이 되면 굉장히 좋아요. 그냥 평타는 저는 광분을 더 추천을 합니다. 광분이 딜링이 더 좋아요. 제자리에서 말뚝딜 할 때. 한번 들어가서 이제 가르기가 어떤 형식으로 터지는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것만 딱 보여드리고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자, 선조의 망치가 문장이 아예 없네. 제가 다 썼군요. 선조의 망치 소환은 연계기를 통해서 이제 계속해서 킬 누적을 통해서 경험치를 얻고 싶은 분들은 그것도 좋아요. 왜냐, 소환해놓고 빠지면 걔들이 계속 때리거든요. 와, 얘들은 아유 아파라. 자, 이렇게 해서 펑. 아, 근데 얘들보다 더 모아야 돼요. 이게 지금 처음부터 저게 나왔는데 이렇게 모아서, 자, 가르기 하면 터지죠. 이게 제대로 안 보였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가르기 하다가 CC기에 맞아가지고 날아가서 제대로 안 보였는데, 자, 몹이 많은 쪽으로 가겠습니다. 몹이 많은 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쭉 모읍니다. 더 모을게요. 자, 이렇게 더 모아서 들어가서 돌고, 아, 너무 빨리 죽는데? 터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없어졌죠? 예, 몹이 없어져요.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이게 몹이 없어지니까 이러한 쾌감, 이게 더 많이 모았을 때, 위험하게 더 많이 뭉치기 시도를 했을 때 정말 개꿀이거든요. 가르기는 3stack까지 이렇게 모이기 때문에 보셨죠? 사라지는 거. 이게 바바리안이 생각보다 휘린드가 그렇게 데미지가 월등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모여있는 애들도 툭. 자, 이게 3stack까지 모이는 상태예요, 가르기가. 그래서 이제 스택을 좀 모으면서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휘린드가 좋은 점이 이렇게 하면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뚫고 지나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뚫고 지나갈 수가 있어서 이것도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몹이 막고 있으면 저는 휘린드를 쓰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아줄게요. 그 다음에 가르기로 깨끗하게 이렇게 한쪽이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러한 쾌감을 원하시면 방금 말씀드린 그 PVE 트리도 되게 좋고요. 그냥 안정적인 딜링을 원하시면 선조의 망치를 소환물로 사용을 해서 사용하시면 몸빵도 되고 굉장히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